이 아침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 시편 12편 말씀입니다. 시편 12편 1절에서 8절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2편 1절에서 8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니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clears throat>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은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아멘. 목회를 하면서 사람들을 상담할 기회가 좀 많이 생깁니다. 상담이란 말에 이미 들어가 있듯이 상담을 하는 경우는 대부분 어려운 삶의 문제 때문에 또 어떻게 해야 할지를 고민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뭐 좋은 소식이나 기쁜 일은 사실 그냥 짧게 전달을 목회자에게 짧게 전달하고 지나갑니다. 하지만 무엇인가 어려운 상황을 나누고 또 기도 제목을 나누는 경우에는 따로 어느 정도의 시간을 들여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또 공감하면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목회 상담을 하다 보면 사람들의 어려움에는 크게 두 가지 상황으로 이제 상황들이 모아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째는 이제 구체적인 상황이 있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뭐 경제적인 어려움이 생겼다거나 아니면 진로의 문제 뭐 이런 부분을 갖고 목회자에게 상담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관계의 문제입니다. 관계에서 비롯된 상처나 아픔이죠. 교회 공동체 안에서 혹은 직장이나 학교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이 생겨서 그 힘든 부분을 나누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경험을 잘 돌아보면 상담을 하게 되는, 뭐 목회 상담을 하게 되는 경우들은 어쨌든 이 크게 보면 이 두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상황이 생겼거나 아니면 관계 문제.
그런데 두 번째 경우에서 즉 사람들과의 관계의 어려움을 상담할 때면 놀랍게도 그 주제는 거의 대부분 하나로 모아집니다. 구체적인 케이스는 다 다르지만 결국에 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받는 상처들은 항상 말의 문제에서 모든 것이 시작되고 모든 것이 끝난다는 것이죠. 말. 대표적인 것이 요즘 들어서 제가 설교 때 자주 이야기하는 주제인데요. 뒷담화입니다. 아니면 직접 듣게 된 어떤 상처되는 말이나 어떤 강한 말 때문에 마음이 상해서 또 힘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니면 자신의 이야기를 참 어렵게 나눴는데 다른 사람들에게 좀 잘못 전달해서 생겨난 또 삶의 어려움, 구체적인 어려움도 있겠죠. 케이스는 이와 같이 다 다르지만 놀랍게도 이제 그 모든 어려움의 본질은 하나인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말의 문제입니다. 아마도 오늘 <clears throat> 우리가 읽은 시편 12편에서 다윗 역시 이런 안타까운 현실을 마주한 것으로 보입니다. 무슨 상황인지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갖고 있던 고민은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다윗은 아마 말로 인한 공격과 말로 인한 상처가 가득한 그 자신의 삶과 그 세상의 모습에 대해서 고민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2절부터 4절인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방금 읽은 본문에서 그들은 누구일까요? 그들이 이웃에게 또 그들이 말하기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들은 누구일까요? 읽은 내용에서 보면 매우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이 가리키는 사람들은 이웃에게 거짓말을 하고 아첨이라고 되는데 높은 사람에게 아첨, 즉 높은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하려고 허풍을 떠는 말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문제는 이 사람들이 본문에 보면 두 마음으로 말한다고 다윗은 또 설명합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쉽게 말해 겉과 속이 다른 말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구체적으로 자신의 성공을 위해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더 심각한 상황이 있는데요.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또 겉과 속이 다르게 말하는 사람들의 이 마음 상태였습니다. 4절에 보면 다윗이 이 사람들의 마음을 탁월하게 비춰주는데요. 이렇게 말했다고 다윗은 전합니다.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라고 했다는 것이죠. 무슨 의미입니까? 이 사람들은 거짓말과 겉과 속이 다른 말을 하는데 해놓고서도 그게 잘못되었다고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내가 내 입으로 말하는데 누가 뭐라고 해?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계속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거짓말과 아첨하는 말을 하면서 당당하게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한글 성경으로 보면 우리가 다윗은 이렇게 안 좋은 사람들, 소위 말하는 말이 거칠고 말이 잘못되어 있는 나쁜 말을 하는 사람들 때문에 참 힘이 드는구나, 불쌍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 본문에 나오는 이 그들에 대해서 우리가 매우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이 그들이라고 번역된 이 부분은 대부분의 번역에서는 다른 말로 표현됩니다. 바로 모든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 즉 다윗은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이, 그러니까 자기에게 잘못하고 자기에게 상처를 둔 사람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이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겉과 속이 다른 말을 하면서 살아가는데, 더 심각한 것은 그것이 잘못되었다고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 상황을 지금 탁월하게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다윗의 삶에 분명히 어떤 구체적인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개인의 삶에만 이런 것이 있었던 것이 아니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 사회생활 속에서 늘 경험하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을 다윗은 자신의 삶에 비춰서 매우 정확하게 예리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그렇게 산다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다는 것이죠. 거짓말을 하며 겉과 속이 다른 말을 하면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어둡고 힘든 세상의 상황 속에서 문제는 다윗은 무엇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까? 다윗은 자신은 그렇게 살 수 없었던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 낸다는 것이죠. 다윗은 이런 세상 속에서 더러운 말에 홍수가 가득한 세상 속에서 심지어 뭐 자신이 거짓말하고 겉과 속이 다른 말을 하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당연한 방법인 것처럼 말하는 그 세상 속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는 모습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노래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5절과 6절에 나타나 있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5절과 6절인데요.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사실 사람들의 거짓말과 겉과 속이 다른 말로 늘 피해를 입는 사람들은 정작 누구일까요? 놀랍게도 사회적으로 힘과 권력이 있는 혹은 돈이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인생을 돌아보면 거의 그렇죠. 말 때문에 상처받고 피해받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거짓말과 겉과 속이 다른 말의 피해는 항상 힘이 없고 연약한 사람들에게 먼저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고 이 진리를 따라서 생각하면 결국 이 세상의 거짓말과 겉과 속이 다른 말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의 이 마음가짐과 노래는 다시 한번 그에게 믿음의 삶을 다짐하도록 돕는 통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세상은 늘 거짓말과 겉과 속이 다른 말로 자신의 이익을 챙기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런 삶의 방법이 전혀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 않고 당연한 세상의 삶의 방식, 세상을 잘 살아내기 위해서는 그것이 지혜라고까지 말하기도 하죠. 하지만 그런 삶의 방법은 항상 연약하고 소외되고 힘이 없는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이런 상황에 대해서 분노하시고 반드시 바로잡는 분이라는 것이죠. 이 진리를 기억한다면 아무리 세상에서 거짓말과 또 겉과 속이 다른 말이 당연하게 받아들여져도 하나님 백성은 그렇게 살 수 없다는 것이 다윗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믿음으로 또 고백하고 믿음으로 노래하는 것을 통해서 다윗은 그가 이 거짓말과 겉과 속이 다른 말, 더러운 말의 홍수 속에서 참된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결국 우리의 삶에 굉장히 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절대적인 부분이 이 말에 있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확인하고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늘 말로 실수하고 말로 범죄합니다. 우리가 행하는 죄의 영역들을 잘 이렇게 분석해 보면 거의 압도적으로 말로 인한 실수와 말로 인한 범죄가 가장 큰 그 부분을 차지하고 가장 자주 있는 일입니다. 우리는 말에 상처를 받고 말에 좌절합니다. 가깝게는 가까운 사람들에게서 듣는 거짓말로 혼란스러워합니다. 더 넓게는 세상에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는 거짓 뉴스들로 또 헷갈리게 됩니다. 그런데 참 심각한 것은 이런 세상의 잘못된 삶의 방향 앞에서 우리는 때로 믿음으로 중심을 잡지 못하고 자주 그 세상의 더러운 말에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말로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 자신이 쏟아내는 더러운 말, 잘못된 말에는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냥 나는 어쩌다 한번 작은 실수를, 크게 피해를 주지 않는 말에 작은 실수를 한 것뿐이야 라고 생각하지만 같은 흐름에서 다른 사람의 작은 말실수는 도저히 용서 못할 심각한 죄로 받아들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자연스러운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뒷담화를 은근슬쩍 즐기지만 내가 그 뒷담화의 대상이 되면 심각한 상처를 받고 분노하게 됩니다. 우리는 아주 작은 이익을 위해 쉽게 거짓말을 하고 겉과 속이 다른 말을 쉽게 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이 그렇게 거짓말이나 겉과 속이 다른 말로 혹시라도 이익을 얻으면 누구보다 배 아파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죠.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런 삶의 방향에 따라 우리도 쉽게 거짓말하고 또 겉과 속이 다른 말을 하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백성은 이런 세상의 삶의 방향을 믿음으로 포기하고 진리 안에서 진리를 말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늘 우리의 말이 진리와 또 사랑을 담을 수 있도록 믿음으로 우리의 입술을, 우리의 혀를 주님 앞에 드려야 하는 것이죠. 사실 참 쉽지 않은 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우리가 많이 보지는 않았는데 벌써 시편에 한 12편까지 봤을 때도 그것을 충분히 느낄 수 있죠. 믿음의 삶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에 사로잡혀서 절대 이 부분을 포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같이 거짓말을 하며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직장에서 또 학교에서 사람들을 의식하며 적당히 거짓말해서 이익을 챙기는 삶을 포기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모든 것에 이것이 적용되죠. 다른 사람과의 약속에서도 거짓말로 속이면 안 되고요. 사실 거짓말로 얻을 수 있는 이익을 생각해 보면 생각보다 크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때론 참 어리석은 선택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향한 말 한마디에 또 사랑을 담으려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세상은 쉽게 비난하고 쉽게 비판하는 것으로 또 웃음거리를 찾기도 하죠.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사랑이 담긴 격려의 말을 통해 한 영혼을 세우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지난주일 목회 칼럼에서도 제가 나눈 것처럼 우리는 교회 안의 모임에서 어떤 그냥 특별하거나 중요하지 않은 정보, 절대 완벽한 내용이 될 수도 없는 정보를 나누는 그런 부분적이고 하찮은 세속적인 이야기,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 것인가, 이 정도의 정보를 펴나르면서 서로 그렇게 친해지는 그런 세상의 교제의 방법을 따라가서는 안 되고, 그것을 우리 샘터 모임이나 우리 사역팀 모임 안에서 그런 세속적인 삶의 방식을 계속해서 버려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이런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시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만약 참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우리는 이 부르심을 따라서 진리와 또 사랑의 말로 더러운 말의 홍수가 가득한 그 홍수가 흐르는 세상의 모습을 우리의 특별한 삶으로, 다른 삶으로 이 세상을 회복해야 될 책임이, 그 부르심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이런 세상의 더러운 말의 홍수 속에서 이런 세상의 삶의 방법에 때론 솔깃하고 흔들릴 때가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혹시 더러운 말의 홍수 속에서 심각한 상처를 받고 또 아픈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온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위로와 격려, 그 회복을 경험하되 또 동시에 결코 세상과 같은 그 삶의 방법으로 보복하고 복수하는 삶을 선택하지 않는 지혜롭고 성숙한 그런 삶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된 거룩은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혀를 통해 시작되고 그것을 통해서 증명됩니다. 때론 더러운 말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그렇게 살지 않기 때문에 외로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진리와 사랑의 말로 세상을 한번 바꿔보는, 또 우리 하루의 삶을 바꿔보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